고구려 이십팔 대 보장왕 이십칠 년 육백육십팔 년입니다. 탁아장수 유공자하여 뽑을 탁 나아 아는 고구려입니다. 장수장 장수수 이설유 공공 사람자. 우리 장수 중에서 공이 있는 사람을 뽑아. 위도독 자사 현령하여 할위 삼을위 도읍도 감독할독 찌를자 역사사 고을현 하여금 령 도독 자사 현령으로 삼아 여화인 참리하니라. 더블유 빛날화 사람인, 화인은 당나라 사람입니다. 참여할 참 다스릴리, 당인과 더불어 다스리는데 참여하게 하였다. 이 우위위 대장군 설인기로 금교 안동도호하여 써이 오른우 위엄위 지킬위 컨대 장수장 군사군 성시설 어질인 기할기 우위위 대장군 설인기를 금살검 학교교 편안할 안 동력동 도읍도 도울호 금교 안동도호를 삼아 총병 이만인어로 이 진무지하니라. 다총 총괄할 총 병사병 두이 일만만 사람인 군사 이만 명을 거느리고 써이 진압할진 어루만질무 갈지 백성을 진정시키고 어루만져 달래게 하였다. 시고종 총장 원년 무진세야르라. 이시 높을고 마루종 다총 걸장 어뜸은 해년 청간무 별진 해세 어조사야. 이때가 당나라 고종 총장 일 년 무진년 육백육십팔 년이었다.
이 년 기사 이월에 왕지 서자 안성이 두이 해년 몸기 뱀사 두이 달을 고종 총장 이 년 육백육십구 년 기사년 이월에 임금왕 보장왕입니다. 갈지 열어서 아들자, 서자는 맏아들 외의 모든 아들입니다. 편안할 안 이길성. 임금의 서자 안성이 솔 사천여호하고 투 신라하니라. 거느릴솔 넉사 일천천 남을여 지포 사천여호를 거느리고 던질투 세신 버릴라 신라에 투항하였다. 투항은 적에게 항복하는 것입니다.